우리 함께 인사 나누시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오늘 말씀 제목은 죽음을 통해 얻은 생명이란 제목으로 말씀 나누겠습니다. 오늘은 사순절 다섯 번째 주일입니다. 저는 오늘 그래서 십자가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십자가는 잘 아시는 것처럼 인류 최대의 사건이요, 사랑의 이야기요, 그리고 바로 복음입니다. 오늘 십자가 이 복음에 대한 뭐 전체적인 소개요, 십자가 이야기를 들을 준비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십자가는 여러분 바로 저주의 상징입니다. 죄인들은 십자가에 못 박혀 서서히 죽어가고 그곳에 방치되어서 독수리나 까마귀의 밥이 되곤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십자가형이 너무나 끔찍해서 로마 사람들은 자기 이 로마인, 그러니까 로마 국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에게는 십자가형을 사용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와 저주를 지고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십자가에 달려 죽게 하신 것은 우리의 죄가 얼마만큼 무거운가를 웅변적으로 말해주는 것입니다. 자, 그럼 첫째로 이 십자가는 모든 인류에게 생명을, 새로운 생명을 주신 사건입니다. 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모든 인류에게 생명이 주어졌습니다. 그래서 한 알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는 일이 바로 십자가에서 이루어졌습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삼 절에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우리는 십자가에서 하나님의 위대한 사랑을 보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삼십삼 년 그 일생 전체가 뭐 어느 하나 사랑이 아닌 것이 없습니다. 그 중에도 갈보리 산상에 십자가에 못 박혀 거룩한 몸이 높이 달려 계시는 그런 주님의 형상을 바라볼 때마다 새삼 그 주님의 사랑 앞에 감격하지 아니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와 그 십자가 외에는 다른 것은 일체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다라고 하였습니다. 십자가의 복음만을 전했고 십자가의 예수님만 알려고 했고 그리고 그 주 예수님만 자랑했습니다. 십자가 사건이 이처럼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임이 분명합니다. 예수님의 죽음으로 우리에게 생명이 주어진 구원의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오늘 조심스럽게 그 십자가 이야기가 지금도 우리에게 감동을 주고 삶의 변화를 주고 있는지 돌아볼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 은혜를 믿으면 거듭난다 이렇게 믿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거듭났습니까? 문제는 우리가 정말 거듭났는지에 대해서 주위 사람들이 아는 사람이 별로 많지 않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어떤 때는 함께 사는 가족들조차 우리가 정말 거듭난 것인지 의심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거듭난 것은 하나님만 아시고 다른 사람들에게는 보이지 않는 그런 것입니까? 기독교인들과 기독교 지도자들 사이에 끊임없이 드러나는 여러 도덕적인 실패 이야기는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요? 그들이 십자가 이야기를 몰라서 그럴까요? 아니면 십자가를 잊어버려서 그런 것일까요? 여러분은 주 예수님이 죽으신 십자가 이야기를 잘 아십니다. 십자가에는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님의 은혜가 가득합니다. 그런데 그 십자가로 인하여 저와 여러분의 삶은 정말 거듭났고 새로워졌느냐? 흔히 듣는 말씀이 우리 기독교인들이라고 완전하지는 않다. 그냥 용서받은 죄인일 뿐이다. 그래서 교회는 천국이 아니다. 교회는 병원이다. 환자들이 모인 곳이 다 그러니 서로 이해하세요. 과연 그럴까요? 예수 믿는다는 것이 단지 용서받았을 뿐이고 기독교인이란 여전히 환자일 뿐인가? 기독교인과 교회에 대하여 더 이상 기대하면 안 되는 것인가? 불신자와 다른 것은 미래에 천국 가는 것만 다른 것인가? 현재 하나님의 자녀로 사는 삶은 그래서 어떤 정결한 삶을 기대하지 말아야 하는 것인가? 여러분, 그리스도인이 용서받은 자인 것은 사실 분명한 사실입니다. 그러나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과 삶에서 전혀 다를 바가 없으면서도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로 용서받을 수 있다 하는 이 말, 이 말은 거짓말입니다. 이것은 복음의 심각한 왜곡이라 이 말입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는 바처럼 성경에는 일만 달란트 빚을 탕감받은 자가 일백 데나리온 빚진 자를 용서 못한 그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러나 일만 달란트 탕감받은 것이 어떻게 됐습니까? 취소가 되었다고 했습니다.
굉장한 무서운 예화입니다. 두렵게도 이것이 지금 많은 그리스도인들의 이야기는 아닌가 하는 것이죠. 자, 우리가 받은 은혜는 엄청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지옥에서 구원하시려고 대신 죽어주셨습니다. 그러나 삶 속에서 만나는 잘못한 사람, 미운 사람 하나 용서하고 사랑하지 못하는 것. 이게 바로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왜 이렇게 되었습니까? 십자가가 바로 남의 이야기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참으로 죄송한 표현이지만 여러분들, <clears throat> 예수님도 남은 남이지 않습니까? 십자가는 바로 <clears throat> 남이신 <clears throat> 예수님이 죽으신 십자가입니다. 그래서 한두 번 들으면 더 이상 감동도 없어지는 것 아닙니까? 십자가가 사람을 거듭나게 하는 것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마음에 영접했을 때인 것입니다. 예수님을 영접하였다는 것은 그저 예수님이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셨다는 것을 믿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정말 자신의 마음에 들어오셔서 한 몸이 되셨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에서 바로 그 유명한 말이 나오지 않습니까? 자신은 죽고 예수님을 자신의 생명이라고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생명이 바뀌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을 믿는 것입니다. 생명이 바뀌는 것. 그때 십자가는 예수님이 죽으신 십자가일 뿐만 아니라 자신도 죽은 십자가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아마 그런 경험 많이 있으시겠습니다만 전도하다 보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었는데 왜 나의 죄가 사함받았다는 것입니까? 하고 묻는 질문들 수시로 받죠. 우리가 십자가에서 예수님과 연합하여 하나가 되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로마서 육 장 삼 절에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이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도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여러분, 이 점을 분명히 믿지 못하면 아직 진정으로 예수님을 믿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옛사람이 죽지 않았는데 그냥 죄만 씻음받을 수 없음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한다 이 말입니다. 우리 옛사람이 죽었기에 더 이상 죄의 종노릇을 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인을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난 자 이렇게 묘사를 로마서 육 장 십삼 절에서 합니다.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자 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그래서 에베소서 이 장 일 절에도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자, 그러면 세 번째로 바른 믿음의 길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예수님을 믿되 우리가 정말 바로 믿어야 합니다. 십자가에서 예수님만 죽은 것이 아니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우리 자신도 거기에서 죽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이미 죽었음을 믿게 될 때 우리로 인하여 사실 많은 열매가 맺어지는 순서가 있습니다. 만약 자신의 인생이 답답하기만 하다면, 자, 여러분, 현재 여러분의 인생이 좀 답답하기만 하다면 그것은 여러분의 자아가 죽지 않아서 그런 것입니다. 가정에 행복의 열매가 없다면 이 자아가 죽은 사람이 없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일터에서 힘들고 실패만 하고 남에게 짐만 되고 있다면 그것은 자아가 죽은 사람이 그에 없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아홉 가지 질문을 해보겠습니다. 첫째, 여러분은 이제 죄를 이기고 살고 싶으십니까? 다시 묻습니다. 여러분은 이제 죄를 이기고 살고 싶으십니까? 둘째, 기쁨과 감사의 삶을 살며 오직 사랑만 하며 살기를 원하십니까? 주님과 동행하며 사는 그런 삶을 원하십니까? 살아있는 기도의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까? 그리고 세상의 소금과 빛이 되기를 원하십니까? 사람들을 옳은 길로 인도하기를 원하십니까? 가정을 구원하기를 원하십니까? 직업이나 사업을 통하여 하나님을 하기를 원하십니까? 마지막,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며 살기를 원하십니까? 여러분, 마음속으로 이 아홉 가지 질문 앞에 십자가를 한번 그려보시기 바랍니다. 십자가 하나면 충분합니다. 우리에게 이런 구원의 삶을 주시려고 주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입니다. 우리가 할 일은 우리도 이미 주 예수님과 함께 죽었음을 믿는 것입니다. 입으로 나는 죽었습니다 하고 고백하며 사는 것입니다. 결론입니다. 저의 선친께서는 육이오 참전용사이셨어요. 그래서 어려서부터 늘 들은 이야기는 육이오 전쟁의 무용담이었습니다. 특히 철원 지역의 중공군과 싸워서 거기서 아주 그 화랑 무공훈장을 받으셨는데 맨날 말씀하시는 게 바로 그 얘기입니다. 제가 하도 많이 들었기 때문에 말만 꺼내시면 저도 이야기할 수 있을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저의 부친이나 친척분들의 눈빛을 보면 정말 달랐습니다. 언제나 지금 겪는 듯 그 육이오 무용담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바로 그분 자신의 이야기였기 때문에 그런 것이겠죠. 예, 그분의 삶은 육이오 전쟁 이전과 이후로 갈라집니다. 육이오 전쟁은 바로 우리 선친의 삶을 완전히 다르게 만들었습니다. 자, 중요한 것은 여러분에게 십자가 사건도 그런가 하는 것입니다. 십자가 이야기만 하시면 눈빛이 달라지십니까? 십자가가 남의 이야기일 때는 결국 그럴 수가 없는 것이죠. 십자가로 거듭나는 역사는 십자가가 바로 자신의 이야기가 되었을 때 일어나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예수님이 죽으신 십자가요, 나도 죽은 십자가에 눈이 뜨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이 십자가를 통과한 이후의 삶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정말 이것을 원한다면 바로 이 사순절 이 기간 십자가를 쳐다보고 그냥 그냥 지나치는 그런 기간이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십자가의 길, 이것을 남의 일 보듯이 지나치지 않기를 바란다 이 말입니다. 십자가는 여러분이 죽은 십자가임을 알아야 합니다. 그 눈이 뜨기를 기도하면서 예배에 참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 십자가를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제부터 장례식 치르고 산다고 한번 생각을 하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십자가를 볼 때마다 계속하여 나는 죽었습니다. 입으로 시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때 주님은 여러분의 삶에 진정한 구원의 역사를 허락하실 것입니다. 죽음으로 얻은 생명이 무엇인지를 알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의 십자가 고난을 묵상하는 이 사순절 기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십자가 이야기를 통해서 여러분 자신의 십자가 이야기를 보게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